서울의 변화는 오늘도 일상 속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명절을 앞두고 시민의 삶을 더 따뜻하게 만드는 현장들 함께 둘러보시죠. 오늘의 키워드는 지역 경제 활성화, 문화 참여, 청년 미래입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지역 경제 활성화입니다. 강서구는 추석을 앞두고 100억 원 규모의 강서사랑 상품권을 발행해 최대 10% 혜택으로 지역 경제를 살립니다. 서대문구는 20억 원 규모의 상품권을 발행하며 7% 할인과 3% 페이백으로 소상공인 매출 증대와 소비 촉진을 도모합니다. 광진구는 4개 전통시장에서 즉시 할인 배송비 지원 쿠폰 지급 등 온라인 특별 할인 판매전을 진행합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문화 참여입니다. 종로구는 광화문에서 출발해 관내 미술관과 문화 명소를 순환하는 종로 아트버스를 매주 토요일 운행합니다. 중구는 이순신 장군의 탄생지를 알리기 위해 백인 주민공론장과 축제를 통해 새로운 도시 브랜드를 선포합니다. 노원구는 지역 문화자원의 소재로 어린이 청소년이 직접 참여하는 창작 연극과 뮤지컬 공연을 선보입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청년과 미래입니다. 강북구는 청소년 청년을 대상으로 모의 투자 시스템을 도입한 실전형 창업 경진대회를 개최합니다. 성동구는 성수동 일대에서 소셜벤처의 10년 성과를 공유하고 청년 특화 프로그램과 체험 부스를 운영합니다. 도봉구는 청년을 위한 정책 취업 상담과 기업 홍보관을 운영해 자립 기반 마련을 지원합니다. 서울의 변화는 행정에서 시작되고 시민의 참여와 청년의 도전으로 이어집니다. 서울 한 바퀴, 다음에도 따뜻한 현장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BTV 뉴스 잘 보셨나요? 더 많은 소식이 궁금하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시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더 다양한 서울 소식은 뉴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 뉴스는 BTV 뉴스.